15번 문제는 많이 어려웠을 것 같은데 일단 px를 식으로 한번 써봐. 여기까지 문장을 얘를 식으로 쓰면 px를 2x-1로 나누었을 때 몫이 qx래. 나머지가 1이래. 근데 질문은 xpx를 x-2분의 1로 나누었을 때 몫과 나머지를 물었으니까 일단 xpx를 만들어야 돼. xpx를 만들기 위해서 양변에 x를 곱해. 일단 양변에 x를 곱하자고. 그러면 좌변은 뭐가 되냐면 xpx는 x를 곱했으니까 x의 2x-1의 qx 플러스 x가 되지. 지금 뭘 했냐면 양변에 x를 곱한 거야. 근데 질문은 x-2분의 1로 나누었을 때 몫과 나머지를 물었으니까 마지막 식이 어떤 모양이 나와야 되냐면 요 식에서 우리 목표는 x의 px는 x-2분의 1에다가 뭔가 몫이 있고 나머지 상수항 r이 있겠지. 주어진 식을 이 모양으로 만들어내야 돼. 똑같은 모양으로. 그러면 얘가 지금 상수가 나와야 된다는 뜻이야. 1차식으로 나누었으니까. 일단 똑같은 모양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일단 바꿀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? 2x-1을 얘를 2배의 x 곱빼기 2분의 1로 만들어. 둘이 똑같은 거 알 테니까 얘를 만들어주기 위해서. 그럼 얘는 x 곱하기 2를 끄집어내면 2의 x-2분의 1의 qx, 그리고 뒤에 얘가 지금 1차항이잖아. 1차항이 있으면 되니 안 되니? 지금 저 뒤쪽에 보면 얘가 상수니까 1차항이 있을 자리가 아니야. 그래서 1차항을 사라지게 하기 위해서 얘를 일단 x-2분의 1로 써. 그리고 플러스 2분의 1로 할게. 그 이유는 얘를 x-2분의 1로 묶어내려고 지금 2분의 1을 빼고 더한 거야. 그럼 요식 전체는 x-2분의 1을 묶어내고 나면 뭔가가 남으면서 플러스 2분의 1이 되겠지. 이렇게 해서 xpx를 이 모양으로 만들어주자고. 지금 여기에서 내가 마무리 덜 했는데 요 식에서 지금 노란 네모 박스에서 x-2분의 1을 묶어내란 뜻이야. 그럼 이 안에 들어가는 전부 다가 몫이 될 거고 뒤에 붙어있는 요 놈이 나머지가 되겠지. 이렇게 해서 식을 마무리를 해야 되고, 요 문제는 가끔 시험에 나오는 문제 중에서 어려운 문제 중에 한 가지야. 그래서 얘를 어떻게 푸는지를 잘 보고 얘랑 유사한 문제가 나왔을 때 풀 수 있도록 해보자. 그래서 얘를 풀어보면서 이해가 안 되는 거는 다시 질문해봐. 많이 중요한 문제야.